전세계의 미니카들을 한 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티비입니다. 오늘은 어떤 미니카를 리뷰해보도록 해볼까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어, 대한민국의 어, 차종으로 만들어진 어, 미니, 다양한 미니카들을 여러분들께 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름하여 짜잔! 네, 일 대 육십사 스케일의 다양한 국산 미니카들과 그리고 어, 사-, 늘 보시던 어, 삼십이 스케일의 다양한 국산 미니카, 어, 신종 미니카들 이렇게, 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하나하나씩, 예, 보도록 해볼게요. 첫 번째로 만나보게 될 미니카는 네, 신형 카니발, 어, 제품이고, 보시게 되면은 기아 로고라든지 이런 박스 디자인들이 예전에 제가 국산 미니카들 리뷰했을 때하고 많이 달라졌죠. 네, 보시게 되면은 네, 기아의 라이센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포장이 검정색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바뀐 기아 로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약간, 어, 저는 이전의 기아 로고보다는 훨씬 더 네, 세련되다고 이렇게 생각이 드는 부분인데요. 어, 근데 가만 보면은 네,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네, 약간 좀 질같이 보이기도. 자, 그래서, 어, 신형 금형으로 만들어진 카니발 제품들 한번, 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와, 요즘에 자녀분들을 이제 가지고 계신 아버지들이 가장 또 이제 원하는 가족 형태의 에스유브이 차량이라고들 하죠. 어, 그리고 요즘에, 어, 아임이라든지 이런 택시 형태로도, 어, 상당히 많이 길에서 보실 수 있는, 어, 그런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또 그리고, 에, 어, 브이아이피 고객이나 어, 이런 어, 손님들을 태우고 다닐 때 어, 이제 사용 가장 많이 이제 애용하는 차량이기도 하죠. 네, 보시게 되면은 앞쪽에 네, 기아 로고, 네, 바뀐 기아 로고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앞쪽 부분에 네, 클리어 파츠가 근데 사실 네, 이게 형태가 변하면서 클리어 파츠가 네, 빠지게 되고 이 다른 파츠, 플라스틱 파츠로 이렇게 대체가 된 부분이 있는 부분인데, 카니발 형태를 굉장히 또 잘 드러내준 부분입니다. 그리고 옆에 부분 보시게 되면 바퀴 휠 보시게 되면은 휠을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 네, 기아 자동차의 그 특유의 어, 그 휠 형태를 굉장히 잘 표현을 해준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문이 열리는 네, 기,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 부분 운전석의 디테일, 실내 디테일들도 보시게 되면은 네, 상당히 어, 디테일하게 만들어졌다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어, 뒤 부분 보시게 되면은 네, 백라이트가 이렇게 클리어 파츠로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어, 카니발이라고 써져 있고, 네, 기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새로운 어, 기아의 신 로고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 조수석 쪽도 이제 문이 열리게 되어 있어서 운전석과 네, 조수석에 이렇게 문이 열리게 되어 있는 네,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전 같으면은 여기 뒤에 트렁크도 열리고 할 텐데, 네, 요즘 미니카에서는 그런 기능은 네, 좀 찾아보기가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죠. 해당 제품 카니발 제품은 이렇게 뒤로 이렇게 밀게 되면은 네, 앞으로 가게 되는 이런 풀백 기능이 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만나보게 될 제품은 짜잔! 네, 기아에서 새롭게 출시하게 된 전기차, 그리고 지금 택시로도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 네, 이브이식스의 모습이고요. 어, 이, 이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전기차이기 때문에 어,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형태가 네, 독특한 부분인데요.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와, 여러분 기아 자동차의 디자인이 날로 가면 갈수록 굉장히 발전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죠. 어, 특히나 이번에 전기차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어, 대부분 이제 전기차들로 아마 이제 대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자동차 시장에서의 전기차의 영향력은 가면 갈수록 그 영향력이 굉장히 어, 강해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다이캐스트 시장에서도 네, 전기차 제품들을 이제 앞으로 많이 출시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쪽 부분 보시게 되면 클리어 파츠와 그리고 KIA의 새로운 로고가 이렇게 반영이 되어 있고, 옆부분 휠 표현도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안쪽에 이렇게 문이 열리게 되는 기능이 있는데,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네, 실내 디테일도 네, 상당히 예쁘게 되어 있는 편이고, 옆에 부분에 사이드미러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는 편이고, 어, 뒤에 부분에는 조금, 어, 이 부분을 클리어 파츠로 만들면은 더 예쁘지 않았을까라는 좀 아쉬움도 예, 남는 부분인데요. 어, 사실 이브이식스는 요 뒤에, 그러니까 뒤에 모습이 굉장히 아름다운 차량 중에 하나인데, 실제 차량 사진과 비교해 보면은 네, 이 부분을 클리어 파츠로 만들지 않고 일방적인 그냥 네, 어, 파츠에다 그냥 도색만 입힌 거는 조금 네, 아쉬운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브이식스는 흰색뿐만 아니라 회색하고 빨간색 그리고 예, 어, 하얀색 이렇게 출시가 된 건데, 제, 저는 그 중에서는 네, 흰색이 가장 예쁘게, 어, 나오게 되어 있기도 하고, 요즘에 이브이식스로 다니는 전기, 친환경 전기차 택시들도 많이 보이기 때문에 택시 같은 제품들로 개조하기도 너무 좋은 것 같은 금형이네요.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짜잔, 네, 미니지티에서 출시하게 된 국산차 제-, 금형들을 이제 사-, 차근차근 보여드릴 건데, 일전에, 어, 회색, 어, 아반떼는 보여드린 적이 있었었던 부분이죠. 자, 하나하나씩 보도록 해볼게요. 첫 번째로 만나보게 될 제품은 미니지티에서, 어, 한국에 있는 카라운드라는 회사와 그 콜라보해서 만들어낸, 어, 현대 elantra N 사백구십구 번의, 어, 제품이고요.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와, 여러분 아반떼 검정색에 노란색 무늬가 이렇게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와, 너무 예쁘게 잘 나왔죠. 미니지티가 이제, 어, 작정하고 만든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인데요. 어, 여기 앞에 부분 보시게 되면은 아반떼 N 트라이, 아, N, N타임 트라이얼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도 하고, 어, 현대 로고라든지 이런 것들도, 어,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인데, 어, 한국식 테마에 맞춰가지고 아마 특별 한정판으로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어, 자세히 보시게 되면 앞쪽에 클리어 파츠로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 뒤에 부분에 스포일러 표현과, 어, 백라이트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는 편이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검정색에 이제 어, 노란색 뭐 무늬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서 굉장히, 어, 또 예쁜 디자인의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만나보게 될 제품은, 어, 현대 엘란트라 N의 세라믹 화이트, 즉 아반, 아반떼 네, 화이트 색상이고요. 어, 저는 정말로 많이 기대를 했었던 제품인데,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와, 깔끔한 화이트가 정말 매력적인 차량인데요. 와, 보시게 되면은, 어, 바퀴 휠 부분 보시게 되면 휠도 예쁘게 아까 제품하고 동일하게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여기 와, 뒤에 백라이트 표현하고, 그 다음에 위쪽 부분에 스포일러 표현, 그 다음에 어, 여기 옆에 부분에 사이드미러 표현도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는 편입니다. 앞쪽 부분에 이것도 클리어 파츠로 굉장히 아반떼의 특징들을 잘 드러낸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특히나 흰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테마의, 어, 택시라든가 아니면 경찰차라든가 소방차로 이제 개조하기도 굉장히 좋은, 어, 그런 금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당연히 여러분들 흰색이니까 경찰차 미니카 티비가 만들겠다라고 생각하시겠죠? 맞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기대했었던 이유는 바로 아반떼 N으로 네, 경찰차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전부터 일 대 육십사 스케일의 국산차 금형에 대해서 굉장히 저도 관심이 깊었는데, 이번에, 어, 미니 지티에서 또 마침 흰색 버전을 내놓게 돼서 여러분들께 또 예쁜 경찰차를 만들어서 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자, 오늘 마지막으로 만나보게 될 제품은 미니지티에서 출시하게 된 현대 코나 N, 네, 퍼포먼스 블루 버전의 제품이고요. 오, 어, 코나도 회색인가 흰색으로 또 나온다는 계획이 있던 것 같던데, 일단, 어, 코나 금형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와, 현대 코나 N. 여러분 말로 제 기대를 굉장히 많이 불러일으켰던 금형이기도 한데, 보시게 되면은 네, 코나를 굉장히 특징들, 요런, 어, 가늘, 가늘한 헤드램프랑 이런 것들을 클리어 파츠로 굉장히 예쁘게 잘 표현을 해준 부분이고, 앞쪽 부분에 N 로고 그리고 코나 N이라고 이렇게 적혀있는 부분이고요. 뒤에 부분 보시게 되면 뒤에 부분도 도색이 아니라 클리어 파츠로 굉장히 디테일하면서도 예쁘게 만들어준 부분입니다. 특히나 배기구 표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실제 차량이라고 해도 무관할 정도로 정말 예쁘게 잘 만들어준 부분인데요. 아반떼의 이어서 이번에 미니지티도 어, 코나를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심혈을 많이 기울였던 것 같습니다. 안쪽에 실내 디테일 보시게 되면은 실내 디테일도 굉장히 준수하면서도 예쁘게 네, 표현을 해준 부분이고, 그 다음에 어, 전체적으로 차량의 금형 자체가 탄탄하다 보니까 어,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어, 색깔, 색상의 어, 첫 제품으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후에는 뭐 회색으로 나온다는 얘기도 있고 흰색으로 나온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앞으로의 이런 색상놀이, 네, 색깔놀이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할 것 같네요. 어, 코나하고 그 다음에 아반떼, 이렇게 미니지티에서 현대자동차 제품들을 만들어주니까 어, 국산차 금형들도 이제 앞으로 어, 다방면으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네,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오늘은 여러분 미니카티비하고 함께 어, 최근에 출시하게 된 다양한 국산 미니카들과 그리고 어, 미니지티에서 출시하게 된 국산 미니카들 신제품들까지 여러분들 함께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네, 가면 갈수록 일 대 육십사 국산 미니카들의 시장도 굉장히 커져가고 있고, 어, 지금도 꾸준해서 일 대 삼십팔 스케일의 어, 국산 미니카들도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더 기대되는 제품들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미니카티비 리뷰 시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